사당역에서 와인바랑 포장마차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자영업자 노윤애입니다. 여기에서 배웠던 것 중에 챗GPT 활용해가지고 가게의 네이버 플레이스 바꾸는 작업을 했는데, 말씀해 주시길 되게 많이 바뀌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근데 그걸 보고 나니까 아, 이 매장이 되게 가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사진 같은 것도 다 찍어야 되는데 AI로 챗GPT로 이런 식으로 그냥 가게에서 제가 찍고 보정해서 올리는 방법 이런 것도 다 알려주시고 해서 그걸 적용을 했더니 네이버 플레이스만 보고도 오고 싶은 매장으로 조금 바뀌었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평일 매출이 되게 많이 올랐어요. 원래 일매출이 평일에는 한 60 정도, 70 정도 했는데 지금은 한 80에서 100 사이에 평일 매출을 하고 있거든요. 플레이스도 많이 바뀌었고 그거를 통해서 매출도 많이 올린 것 같아요.